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대속하여 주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담보하며 오늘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물을 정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창세기 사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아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먼저 당신이 담보가 되시는데, 우리 야곱의 일생을 통하여서 요셉의 그 일들을 보게 되고 야곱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하나씩 하나씩 조목조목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에는 야곱이 발꿈치를 잡는 인생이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으시는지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하는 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셨습니다. 구원받는 순간, 베델에서 하나님이 만나는 순간, 장자권을 받는 순간, 그때부터 고난의 연속인 줄 믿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이렇게 유다가 얘기합니다. 그 앞전에서는 형제들이 애굽에 갔다 온 후로 아버지에게 고할 때 르우벤이 내 아들 둘을 담보하겠습니다 하니까 콧방귀도 안 깨요. 근데 또 며칠이 지나서 완전히 양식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유다가 내가 담보되겠습니다. 내가 내가 담보를 되겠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반드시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유다 야곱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사다이 하나님, 뭔가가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는 그럴 때 엘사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고백하는데 야곱이 그런 고백이 툭 튀어나왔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그리고 부탁한 것은 아름다운 소산을 가지고 예물로 드리라. 그분께.
아름다운 소산은 깎고 껍질 벗기고 다지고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합니다. 곡식인 경우에는 막 곱게 갈아서, 그리고 제물일 경우에는 칼로 목을 베고 피를 빼고, 그리고 그 몸에 껍질을 벗기고 또 뼈를 발라내고 각을 뜨는 그런 일을 하는데, 그 일에 담는 그릇이 있어요. 피를 여기다 담아서 성소 안에 들어가고 그 나머지 몸뚱아리는 번제물로 태워지고, 또 어떤 제물은 성소 바깥에서 태워지고, 이런 여러 가지 이 절차를 밟습니다. 이 야곱이 하는 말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함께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산들을 가지고 그릇에 담아서 그 예물을 드려라 하면서 성전에서는 제물, 제사 지내는 그 방식의 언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황, 꿀, 향품, 몰약, 유향, 또 감복숭아 조금 조금 가져가라고 합니다. 이때 칠 년 극운이 시작되고 이제 조금 바로 지나서 얼마 안 되는데 앞으로도 이제 갈 길이 먼데, 이들이 남겨놓은 것은 비상식품, 즉 씨, 다음 해에 뿌릴 그 씨, 그것을 남겨두지 않았나. 그것을 조금 조금 가져가라는 건데, 양의 많고 적음도 있지만 조금이라는 말은 안에, 누구 안에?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들을 가져가라고 합니다. 제사장 왕 선지자로 오신 그 그리스도를 고백하면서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모세는 말끝마다 이 성전에 있는 그 제사를 도용하고 또 구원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쓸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하나님과 그 십계명의 언약을 맺고 난 다음에 하나하나 창세기부터 써가지요. 그러면서 앞으로 정복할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제사장 왕 선지자로 오셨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건 다 이루어. 그러면서 가나안 땅에 간다고 했잖아. 그거 반드시 하나님 당신이 이루실 거야. 그리고 들어가기도 전에 모세는 그 얘기를 합니다. 초막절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언젠가는 이게 믿어지지 않지만 그곳에 들어가서 초막절을 행, 행할 거야. 그때는 아, 진짜로 하나님이 행하셨구나 하면서 탄식의 그 감사가 쏟아져 나올 거야 하면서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가라 그러면서 그 유다를, 야곱을 잃어버린, 요셉을 잃어버린 그 야곱은 또 자식 한 명을 잃어버린다는 게 만만치가 않지요. 엄청난 큰 부담이고 이 열한 열 명의 아들을 다 던져버려도 이 아들 하나만은 지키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겠습니다. 만약에 유다가 담보가 되지 않으면 그냥 너희들 다 죽어도 좋아, 나는 이 베냐민을 지킬 거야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라헬을 낳은 그 아들 둘이 있습니다. 베냐민하고 요셉이죠. 정실 부인이죠. 그 즉 예수님께서 낳은 그 아들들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계속 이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너희들은 쥐뿔도 없어 하면서 협박까지 하는 것이 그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낳은 백성들만 찾으십니다. 많은 백성들이 있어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출세한 사람, 그리고 성공한 사람, 또 교회만 열심히 다니는 사람. 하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찾아냅니다. 베냐민을 찾아내요. 그 베냐민, 예수님이 낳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면서 그 낳은 아들들만 찾으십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끝까지 고집하고 가고, 또 야곱은 끝까지 이 베냐민만은 뺏기지 않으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 베냐민이 담보가 되어서 우리들을 이 형제와 아버지의 먹을거리를 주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요셉이 양식을 주는 자였지만 이제 베냐민이 그가 담보가 돼서 그가 담보가 돼서 끌려가서 요셉에게 끌려갔을 때에 그에 의해서 형제와 아버지들이 양식을 먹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깊은지요. 이 말씀을 보고 보고 보면 또 이렇게도 보이고 또 저렇게도 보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요셉이 베냐민을 받고 베냐민을 받, 얻으면서 그 모든 것이 완성체 열두 명의 아들이 완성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 상황을 전혀 모르지요. 전혀 모르고 눈 감고 이 땅바닥을 더듬고 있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들인데 요셉이 어떻게 지금 만물을 통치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어요. 만물에게, 이 세상 모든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되어 있다는 걸 본인만, 이 형제들만 모르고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압니다. 저 애굽에 가면, 저 총리한테 잘 보이면, 총리한테 가면 우리가 살 수 있어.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이것을 아는 것만큼 능력이 나가지요. 우리 아버지가 누구인지, 만물을 어떻게 다스리고 어떻게 정복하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린 거지처럼 행세하고 있고 그것을 땅만 밟고 땅만 더듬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지역조사를 통해서 어, 그것이 보여졌어요. 그렇구나. 이 지역조사는 만물이 주권자가 나의 아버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것을 확인하는 작업이구나. 만물의 통치권자가 저 애굽에 있는 요셉이구나. 사단도 마귀 귀신도 또 만물도 또 돈과 명예, 건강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주권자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구나. 이것을 계속 확인하는 작업인 줄 믿습니다. 이번에는 성당 갔다, 처음에 성당 갔다 왔고 갔다 오면서 계속 봤어요. 이것들이 어떻게 속이고 있나. 이제 계속 파면 팔수록 진짜 난해하거든요. 와울구 땅에 잠깐 들려서 그 명패를 보고 왔는데 그 열여덟 명의 아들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막상 거기에 가보니까 열여덟 명의 아들과 스물여덟 명의 딸들이 있었어요. 이 성당에서 파송된 게. 그리고 와서 자세하게 이제 유튜브 음, 제주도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니까 열여덟 지역이 서귀포더라고요. 그리고 제주시에는 스물여덟. 아, 이게 갖가지로 속임수 쓰고 이제 환장하겠다 이렇게 싶어요. 파면 팔수록 더, 더욱더 난해지고 난해지고 그렇게 해서 내가 말씀을 보는 시간을 많아야지 이것을 연구하는 시간이 많으면 되겠냐. 기본만 하자. 원래 귀신은 속이는데 천재니까 여러 가지 일로 속이더라고요. 와울 그 땅인 경우에는 거기에서 열한 번째 아들이 왔는데 이제 과부 네 명의 아들, 네 명의 자녀들을 데리고 온 그 과부, 과부가 너무 이쁘대요. 그래서 어느 문중에 해서 소개시켜 달라고 해서 둘이 결혼했어요. 결혼했는데 이 과부가 임신을 했는데 돼지고기가 그렇게 땡기더래요. 그래서 이 사단도 이 귀신도 하나님을 계속 가장하잖아요. 하나님의 하는 것 똑같게 흉내를 내요. 모습만 하나님 빼고 귀신 사단만 그곳에 갖다 놓지. 돼지고기는 부정한 음식이래요. 우리 거꾸로 우리 포제단이나 이렇게 할 때 보면 꼭 돼지, 돼지 머리를 따서 올리잖아요. 근데 돼지고기 너무 먹고 싶어서 이제 돼지를 한 마리를 구해다가 태우면서 그 냄새라도 맡는다고 그렇게 해서 이 남편인 열한 번째 아들이 쫓겨내서 이혼을 했대요. 그래서 와울 본당 바로 옆에 있는 것이 그 과부, 그, 그 여자의, 여자의 그 당일에 조그만한 당. 그리고 여자한테 이 할망신한테 할 때는 알록달록한 것들이 나무에 걸려져 있고, 그건 옷을 입히는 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잖아요. 이 귀신도 똑같은 짓을 해요. 그 짓을 하고 어떤 데는 보면 하얀 걸로 계속 묶어있죠, 나무에. 우리가 성당에 갈 때 이렇게 엇갈리면서 오는 분들이 있었어요. 우리는 성당 본당에 가고 또 내려오는 아주 이쁜 여자분들이 내려오시는데 오면서 이렇게 막 엇갈리면서 빤히 보더라고요. 저도 그냥 빤히 봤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서 그 성당 본당 옆에 있는 동백당 거기에 가니까 이제 알록달록한 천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들어가서 보니까 아, 저기 방금 하고 간 그런 영성이 느껴지더라고요. 귀신의 그런 것들이. 그리고 술 냄새가 팍 나고 이게 재를 뿌리죠. 기도하면서 술을 뿌리고 하는데 이분들이 바로 하고 갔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얼굴이 잊혀지잖아요. 하나님께서 또 만나게 하셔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원래 무속, 무속인들은 아주 이쁘거든요. 그, 그 일들이 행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데려가라. 앞으로도 기근이 심하게 할 것이고 우리가 기억할 것은 야곱이 누구인가, 또 야곱이 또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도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의 형제, 자매, 자기의 자식들과 손자들을 끌고 애굽 땅으로 가서 만물을 정복할 수 있는 군대가 돼서 나옵니다. 우리의 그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정복할 군대로 쓰여질 줄 믿습니다. 이제 중국 선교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만 아, 그렇구나. 우리가 지금 맞게 가고 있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달려갈 때 사단은 반드시 발악할 것이고 또 그것들이 보면서 아, 그리스도의 한을 가지면서 영적 싸움을 하고 과감하게 주기철 목사님이 가셨듯이 담대하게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베냐민을 데려가면서 야곱의 마지막 했던 그 얘기처럼 그래, 나의 히든카드, 나의 전부인 이 베냐민을 떠나보면서 그래, 하나님이 가져갈 수도 있고 또 주실 수도 있고 하지만 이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소관이고 하나님의 뜻이 뜻입니다. 나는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하면서 엎드리는 그 예배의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캠프 속에 현장 속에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건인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이 주일날 딱 자기가 싫어하는 부분이 딱 맞부딪히니까 확 튀어나와서 또 예배 못 나오고 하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자기가 그렇게 싫어하는 부분, 이건, 요것만은 건들지 마, 요것만은 제발 하는 부분을 사단은 정확하게 건드려서 터뜨려서 못 나오게 하고 그럽니다. 우리의 히든 카드, 제발 사단아 이것만은 건들지 말아줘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그것까지 내어놓으시길 원합니다. 완전히 무장해제되어서 그리스도가 들어오시면 나를 해야 합니다. 나한테 꼭 잡고 있었던 이것만 건드리면 난 부모 자식도 없어, 다 죽여버릴 거야 하는 그 부분, 그 부분이 내어놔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나가면서 발끝이 잡는 인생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그 인생으로, 만물이 그리스도 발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그 인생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번에는 어저께는 우리 케냐 친구들과 함께 이호에 가면서 마지막 남은 그 짐들을 정리하고 갖고 오면서 거기서 얘기를 했어요. 저는 우리 친구들이나 청년들 타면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그들이 원하는 거, 뭐 우리 친구들은 유튜브로 그 찬양을 많이 듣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그냥 줘요. 주면 자기들이 알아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찬양 딱 들으면 아, 얘네들이 이런 거 좋아하는 거구나, 그렇게 감을 잡죠. 그리고 가면서 그 제이, 제이국제학교 그 미리 유튜브를 찾아봤어요. 그 목사님이 영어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중간에 가다가 그거 한번 들어보자 해서 그걸 듣고 가는데 메시지에 힘이 있어요. Don't worry, 걱정하지 말아라 하는 주제로 마태복음을 강의하셨는데 저는 다 알아듣지 못하고 중요한데 뭐 낱말들만 이렇게 들으니까 아, 메시지에 힘이 있더라고요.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그분은 내 안에 계시다. 성령 하나님이다 하면서 중간중간 얘기하는데 어, 이들한테 얘기했어요. 야, 메시지에 힘이 있다. 그러니까 맞다고. 정말 은혜, 은혜가 넘친다고 하면서 이제 이어가서 짐을 끓이기 전에 점심을 먹으면서 제가 얘기했어요. 칠월 십이일 날 이제 비자 나오는데 비자 나오면 너희들 육지 갈 거야? 어디 다른 데 갈 거야? 이렇게 들어보니까 모르겠대요. 어떻게 그런 거 생각 안 해봤대요. 그럼 월급을 너희들은 한 달에 얼마 정도 월급을 받길 원해? 하니까 그것도 모르겠대. 그럼 우리 전에 애들은 스리랑카나 다른 애들은 네트워크가 엄청 발전돼서 이제 모든 것들을 다 조사하고 세상 물정이 어떤 건지, 육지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거기에 사람이 필요한지 월급은 얼마인지 다 빠삭하게 알고 우리한테 이렇게 하거든요. 얼마를 줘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친구들은 보니까 케냐 친구들이 여섯 명, 여덟 명 왔더라고요. 우리 애들, 우리 친구들과 합쳐서 여덟 명. 그러니까 아직은 십이월 달에 왔으니까 그렇게 세상 물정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 그렇지만 이들도 계속 알고 호구조사하고 막 경제조사하다 보면 이제 알아지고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는 월급을 줄 수 없다. 그 하루하루 일당, 지금보다 일당을 더 높여서 이렇게 주는데 다른 데 일하다가 남는 시간에 우리가 일할, 우리 어장에서 일하는 방법밖에 없다 하니까 이, 이제 이해된대. 우리, 우리가 어렵다고 하니까 그래도 괜찮다고. 우리 부부는 너희가 우리 양어장에 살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하니까 본인들도 그렇게 하기, 하고 싶대요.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 목사님과 우리 교회는 당신들을 선교사로, 선교사로 훈련시키길 원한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그거 좋대요. 이 파파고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그 거기가 어플이 좋아요. 그렇게 해서 그 친구들도 파파고로 쓰더라고요. 그 어플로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세 명이서 공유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 신랑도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안심이 됐나 봐요. 마음을 줄 수 없어서 분명히 비자 받으면 딴 데 갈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제가 이 얘기하니까 좀 안심돼서 이게 한숨을 쉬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또 이 친구들 때문에 또 우리 양어장도 역전이 되는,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것이 저는 보아졌습니다. 풍족할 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지금 힘들고 어려운 와중에 그들이 한 고백이 진심이구나, 이런 것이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마음껏 이들에게 월급 많이 주고 이렇게 하면 당연하게 딴 데 가는 것보다 이곳에 있는 게 좋지만 지금은 해주는 것이 없거든요. 없는데도 그들은 이렇게 마음을 담고 이제 애쓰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기대가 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며 다민족을 위해서 또 이번에 있을 이십사 일부터 올라가실 중국 선교를 위해서 또, 또 몇 달 후에 있는 라오스 선교, 또 팔라완 선교, 또 몽골 선교, 또 지금 우리 네팔 선교도 지금 추가되었습니다. 추, 추석 때 사십 명이 오기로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막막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살 곳도 예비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이 도와주실 그 헌신자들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 되어지게 하시고 오늘을 그리스도가 담보되어서 오늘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을 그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